자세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지난 2020년 10월 7일에 한국에 있는 한 방송 신동욱의 앵커 시선이라는 프로에 나온 내용입니다. 제가 첫 부분을 한번 보면은요, 비석에 새긴 글 있죠. 많은 글이 있는데 묘비명 중에 좀 신기하고 재밌는 것들, 의미심장한 것들을 소개합니다. 거기에 보면 풍자와 독설로 한 시대를 풍미한 영국 극작가 버나드 쇼가 44살에 남긴 것이 이제 묘비명이 있습니다. 묘비명 내용은 우물쭈물 살다가 이렇게 끝날 줄 알았지. 그게 그 사람의 묘비명이었고요. 또 거짓 스님, 기인의 스님으로 알려졌던 중광 스님이라는 분의 묘비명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괜히 왔다 간다. 그리고 한국의 시인이었었던 이 조병화 시인은 미리 짧은 시를 이미 묘비에 올려놓은 시를 적어놨습니다. 어머님, 심부름 다 마치고 어머님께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오늘 2021년의 1월 마지막 주일을 또 마지막 날을 주일로 드리고 있습니다. 2021년 정말 언제 시작했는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는 건 놀랍죠. 정말 시간 빠르죠. 참 시간 빠릅니다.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이 시간, 우리의 삶에 대해서 본문 11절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우리가 거류민과 나그네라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류민은 한자 그대로 잠깐 거하고 유하는 사람들이에요. 정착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잠깐 있는 사람들. 그래서 나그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도 크게 신분이 세 개가 있잖아요. 시민권자, 그리고 영주권자, 그리고 그 외 다른 모든 분들은 잠시 있다 간다는 거예요. 잠시 있다 가는 분류죠. 그래서 에일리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잠깐 있는 이방인, 이상한. 그래서 이 잠깐 있는 사람들, 저도 미국에 유학생 와서 이제 교회를 통해서 영주권하고 시민권 받고 이렇게 있지만, 유학생일 때는 언제 다시 돌아갈지 모르니까 미국에다가 은퇴연금을 계산한다든지 집을 산다든지 이런 거 별 생각을 못하죠. 다시 돌아갈 생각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미국에 살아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계획들이 다 또 틀려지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누구인가? 바울은 이 땅에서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다, 거류민이다 했어요. 이 땅의 시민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우리의 시민권은 뭐냐? 지난주 설교 말씀이었지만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이 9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는 것. 우리는 이 땅의 신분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잠깐 있는 사람들, 거류민, 잠깐 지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잠깐 있는 우리가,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삶의 자세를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11절에 보니까 너희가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있는 이 세상에서 모든 즐거움, 육체적 쾌락과 즐거움, 명예와 부를 추구하지 말고 바르게 다르게 살자. 어떻게 사는가? 구체적으로 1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 12절에 보시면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오시는 날, 하나님 심판하러 오시는 그날인데 선하게, 선하게 착하게 살아라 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를 악하다고 비방한다고 하고 있죠. 그런데 2000년 전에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오늘 베드로전서에서 흩어진 성도들, 예수님 믿는다고 막 흩어져 있고 피난 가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무슨 일로 비방을 받을까요? 그 사람들이 흩어진 이유가, 비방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뭐냐? 기독교 교회 사람들 다 모여서 보면 당시에는 매번 모일 때마다 성찬식이 있었으니까 성찬식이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떡, 살과 피를 나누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교회라는 데 가기만 하면 모일 때마다 살과 피를 마시고 먹고 마시는 거죠. 식인종인가? 그래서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죠. 로마의 황제를 섬기지 않죠. 그래서 정치적인 핍박도 있었고요. 또 교회 가면 사람들이 분명히 들어갈 때는 노예고 종이고 주인이고 뭐 다 여러 가지 신분이 있었는데 교회만 들어가면 부르는 게 자매님, 형제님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적으로 대단히 문란한 사람들인가 보다 라고 해서 크게 세 가지로 오해를 받고 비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아무리 기독교 교리를 이야기해 준다고 해도 삶이 좀 이상하게 보이니까 안 들어가죠. 기독교의 진리가 그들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베드로가 비방을 받지만 그 사람들이 기독교의 교리를 이해하지 못해서 우리를 비방하지만 착하게 살아라. 그 사람들보다 더 착하게 살아라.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또 13절에서 17절에서는 백성으로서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한 도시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또 이야기를 하면서 지도자들, 왕을, 대통령을 하나님 정말 섬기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겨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강조를 하죠. 선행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5절에 보시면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선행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말을 버려라. 똑같은 표현이죠. 개인적인 삶에서도 착한 행실, 그리고 한 국민으로서 시민으로 살 때에도 착한 행실을 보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억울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왜 착하게 살으라고 하는가? 억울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왜 착하라고 하는가? 이 세상은 억울하면 꼭 갚아줘야 되는데요. 눈을 다치게 해서 똑같이 해서 눈 한 대 쳐줘야 되는데요. 왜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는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침 때문이죠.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41절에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43절에 보시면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46절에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시면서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베드로는 1장에서는 그랬죠. 아버지의 거룩하심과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했는데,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거룩, 우리 공부했죠. 거룩의 뜻은 다르다, 구별되다. 우리가 이 세상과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사는 것. 악하게 대하는데 똑같이 대하는 게 아니라 더 해주는 거, 오히려. 그게 거룩이고 그게 하나님의 온전하심이다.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본인이 정말 가르치셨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이 무고하게 사람들한테 모함 받고 매맞으시고 채찍 받으시고 벌거벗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지요. 신문도 받습니다. 재판장에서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고 제사장에게 신문을 받을 때, 사람들에게 조롱당할 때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억울하셨지만 예수님의 반응을 이미 이사야, 구약성경 예수님 오시기 전 약 700년 전의 사람 이사야는 53장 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 억울하시고 할 말 많으셨는데도 예수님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원수들을 위해서 죽으셨죠. 어마어마한 착한 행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하신 하나님을 나타내심으로 이 세상의 사람들을 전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다르게 사는 것이 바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내는 방법이죠. 우리가 이 세상 가장 전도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삶에서 뭔가 다른 삶, 그게 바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기독교가 이해는 안 되지만 당신 사는 거 보니까 나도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하는 말이 나오도록 해야겠다고 말을 하는 거죠. 작년 10월 5일에 한국에 한원주라는 의사 선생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한국 뉴스에 며칠 동안 계속 나왔었는데 이분은 요양병원 원장님이세요. 94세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9월 30일 날 돌아가셨는데 94세로 9월 7일까지도 하루에 청진기 들고 계속 현역으로 일을 하신 최고령 현역 의사셨죠. 이분은 이제 항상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요양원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런 분들 돌아보시면서도 꼭 화장하라고 그래요. 이게 장례식 화장이 아니라 여자분들 보면서 예쁘게 하라고 합니다. 화장을 예쁘게 하라. 눈썹도 진하게 하고 머리도 단장하게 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러라고 해요. 그래야 건강해진다고. 그게 그분이. 그래서 이분은 항상 본인이 늘 눈썹도 그리시고 립스틱도 또 옅게 바르시고 또 흰 머리를 가리는 모자가 그분의 상징이었습니다. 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살아있어야 건강하다는 <laughs> 증거가 이분의 지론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말씀하시기를 때로는 약이 아니라 사랑이 사람을 낫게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3.1운동의 옥고를 치른 이 항일지사의 딸이시고 1949년에 고려대 의대 전신인 학교의 산부인과 전문의를 이제 졸업을 하시죠. 그리고 남편을 따라서 남편과 함께 미국에 와서 유학을 와가지고 내과 전문의를 땁니다. 그리고 한국에 가서 개업을 해서 엄청나게 정말 돈을 많이 많이 벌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40년 전에 이분이 94세 돌아가셨으니까 54살 때 남편, 물리학자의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세요. 그리고 인생의 진로를 이제 바꿉니다. 10년간 의료 봉사를 하다가 이제 아예 병원문을 닫고 무료 진료를 시작하시죠. 그리고 82살부터는 종신 계약을 맺고 이 병원에서, 요양병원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하루에 6시간인가 8시간 계속 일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은 기독교인이신데 하나님이 부르면 언제든지 네 갑니다 하고 달려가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시고 정말 9월 7일에 쓰러지셔서 9월 30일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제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항상 죽음을 준비하신 삶을 살으시기 때문에 임종하신 말씀이 너무 멋있어서 신문에서, 라디오에서, 뉴스에서, 유튜브에서 냈지요. 그분의 마지막 말씀은 힘내라, 가을이다, 사랑해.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오래 사느냐가 뜻깊은 시대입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 땅에 무엇을 남기고 갈까요? 우리의 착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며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잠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나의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교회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다른 삶을 통하여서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구약.